어느 날 밤 나는 친구들과 밤늦게까지 술을 마셨다. 시간 가는 줄 몰랐던 우리는 갑자기 마감 시간에 쫓겨 술집을 나섰고 각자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다. 문제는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조금 외진 곳에 위치해 있어서 항상 밤늦게 집으로 돌아갈 때면 으스스한 기분이 들곤 했다는 것이다. 그날도 그런 기분을 떨쳐낼 수 없었다. 마을버스가 끊긴 시간이라 걸어서 가야 했기에 어둡고 조용한 골목길로 발걸음을 옮겼다. 거리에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더 무서웠다. 가로등 불빛이 듬성듬성했고 바람에 쓰레기들이 굴러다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갑자기 휴대폰도 배터리가 떨어져서 전원이 꺼졌다. 시간이 몇 시인지도 알 수 없었고 대중교통 앱도 열어볼 수 없어 당황했다. 골목을 지나 작은 공원이 있는 길목에 다다랐을 때 어딘가에서 아주 낮은 소리로 이상한 멜로디가 들려왔다. 처음에는 귀에서 맴도는 이명이려니 했지만 점점 그 소리가 또렷해지기 시작했다. 멜로디는 익숙하지 않은 곡조로 뭔가 불편한 느낌을 자아냈다. 마치 꿈속에서 들은 적 있는 소리 같기도 했다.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고개를 돌리자 켜져 있지 않은 가로등 아래에 어떤 사람이 서 있는 것이 보였다. 멀리서 희미하게 보였지만 그 사람은 나에게 등을 돌린 채 고개를 아래로 떨구고 있었다. 순간 온몸에 소름이 끼쳤고 나는 그 자리를 피하고 싶었다. 그러나 발이 떨어지지 않았다. 이어폰을 꺼내 귀에 꽂고 음악 소리를 최대한 크게 틀어 그 소리를 지우려 했지만 이어폰에서도 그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왠지 모를 공포감에 사로잡혀 급하게 그 자리를 떠났다. 그 사람에게서 벗어나려면 원래 내가 가던 길과 다른 방향으로 가야 했지만 그때는 그저 그곳을 피하고만 싶었다. 비상식량처럼 주머니에 넣고 다니던 작은 손전등을 꺼내어 길을 비추며 앞만 보고 걸었다. 숨이 찰 정도로 걸음을 빨리 하자 조금 안심이 되었고 심장이 빠르게 뛰는 소리가 귀에 맴돌았다. 얼마 지나지 않아 왼쪽 귀에 다시 같은 멜로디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점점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았다. 다시 고개를 돌리지 않을 수 없게 된 나는 마침내 조심스레 뒤를 돌아봤다. 그런데 몇십 미터 뒤에 아까 보았던 그 사람이 나를 향해 걸어오는 것이 보였다. 아직도 얼굴을 볼 수 없었지만 그가 점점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은 분명했다. 나는 숨이 멎을 것만 같았다. 더 이상 망설일 여유가 없었다. 공원에서 벗어나기 위해 길을 잃을 각오로 달리기 시작했다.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고 그저 그 소리에서 멀어지기 위해 발길을 재촉했다. 하지만 어느새 같은 지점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계속 제자리로 맴돌고 있는 듯했다. 정신이 아득해지고 식은땀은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다. 결국 다리가 풀려버린 나는 잠시 허겁지겁 멈춰서 숨을 고르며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소리도 완전히 사라져버렸다.
한숨을 내쉬며 주변을 둘러보니 이미 내가 익숙하게 지나던 공원 끝자락에 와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분명 더 많이 도망치지 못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왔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집에 도착한 나는 황급히 문을 잠그고 두 번 다시 그 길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했다. 그날 밤은 쉽게 잠들지 못했다. 그로부터 며칠 후 친구에게 당시의 이야기를 꺼냈다. 친구는 차분히 내 이야기를 듣더니 그날 밤 내가 걷던 그 거리에서 한 남자가 교통사고로 사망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밝혔다. 사망 시각은 바로 내가 그곳을 지났던 순간과 비슷했다. 그 이후로 그 공원 주변을 걷는 것이 무서워졌다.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알 수 없지만 그 소리가 다시 들리지 않기만을 바랄 뿐이었다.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그때의 공포는 여전히 내 기억 속에 선명히 남아있었다. 두 번째 이야기. 서울의 한 외곽 지역, 구도봉동으로 불리는 곳에는 오래된 폐교가 하나 있습니다. 이곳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문을 닫은 이후로 방치되어 있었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아냈습니다. 특히 이곳에는 예전부터 구 도봉동 귀신 이야기라는 괴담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이 괴담의 중심에는 한 여학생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녀는 학교가 폐교되기 전 한밤중에 기숙사 안에서 사고로 목숨을 잃었다고 전해지는데 죽은 이유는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녀의 친구들은 그녀가 간밤에 복도를 헤매던 소리를 들었고 그 후로 아침에 그녀를 찾았을 때는 이미 늦었다고 합니다. 그 후로 기이한 일이 많았습니다. 특히 달이 밝은 날에는 기숙사의 창문에 창백한 얼굴이 비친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다른 학생들도 책상 서랍에서 누군가의 낙서 같은 문구를 찾아냈는데 그것은 마치 절규하듯 도와줘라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이런 사건들이 이어져 학교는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몇 년 전 이 폐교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흥미로운 대학생 무리가 그곳을 탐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들은 각자 촬영 장비를 챙기고 폐교로 들어섰습니다. 그들 중 한 명인 지수는 영화 제작 전공생으로의 모든 과정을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 했습니다. 다른 친구들인 민수, 영철, 수진 역시 각자의 흥미로움과 두려움을 안고 그곳을 찾았습니다. 그들이 학교에 들어서자 해가 서서히 지고 공기는 서늘해졌습니다. 누군가의 낄낄거리는 웃음소리 같은 것이 바람에 실려오기도 했습니다. 친구들은 기숙사 건물부터 탐험하기로 했습니다. 낡고 부서진 문을 열고 들어서자 썩은 나무 냄새와 함께 싸늘한 기운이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건물 내부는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천구백팔십 년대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칠판에는 아직도 그 시절의 날짜가 쓰여 있었고 학생들이 사용하던 책상이 먼지 속에 잠겨 있었습니다.
수지는 조심스럽게 방 하나를 열어보았는데 그곳에서는 한 여학생의 옛 교복이 걸려 있어 그녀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러던 중 지수는 기숙사 복도 끝에 있는 창문에서 뭔가 흘러내리는 것을 포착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소문으로 만들었던 창백한 얼굴이었습니다. 놀라고 두려움에 찬 지수는 셔터를 누르려 했지만 한순간 그 얼굴이 사라졌습니다. 놀란 친구들이 다시 모였을 때 영철은 무언가 이상한 기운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는 손전등을 비추며 여기, 여기에 무언가 적힌 것 같아라며 바닥을 가리켰습니다. 그곳에는 먼지로 덮인 바닥에 도와줘 라는 글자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점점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그때 갑자기 복도 저 끝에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걷는 소리 같지 않았고 끌리듯 나아가는 소리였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나가자 는 결론에 이르렀지만 발소리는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그들의 손은 떨리고 심장은 요동쳤습니다. 복도에 불규칙하게 깜빡이는 조명 아래 그들은 출구를 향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유 없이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공포에 차서 발로 문을 차고 어깨로 부딪혔지만 문은 바위처럼 단단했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가까스로 위층 계단으로 몸을 피했습니다. 숨을 고르며 그들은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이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그들은 그날 밤 고단한 정신 상태로 학교를 빠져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돌아온 후 그들은 그날 촬영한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분명히 기숙사 창문에 비친 창백한 얼굴과 듣지 못했던 속삭임들이 녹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지수는 영상 속 목소리를 분석한 끝에 어떤 문장이 반복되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것은 여기 있어 였고 그 어조는 점점 절박해 보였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그 학교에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폐교의 이야기는 또 하나의 미스터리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후로도 여러 사람들이 그 학교를 방문했지만 그날 밤의 진실은 여전히 어둠 속에 묻혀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제가 어릴 때 부모님과 함께 살던 아파트에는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 아파트 단지 뒤편에 있는 작은 숲에 관한 이야기였죠. 주민들은 그곳에 밤이 되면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너무 당연한 소리라며 무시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경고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학생 시절, 저는 항상 학교가 끝나면 학원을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곤 했습니다. 어느 날은 유난히 학원에서 늦게 끝나게 되었는데 집에 돌아오는 길에 친구들과 함께 아파트 뒷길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 길은 낮에는 평범하게 보이지만 밤에는 가로등이 많이 부족해서 조금만 어두워져도 오싹한 기분이 드는 곳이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그 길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친구 중 한 명이 여기가 그 숲 있는데 맞지? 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별 관심 없다는 듯 대답했지만 저는 문득 그 숲에 대해 항상 들었던 괴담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호기심에 이끌려 그 숲 입구까지 가보기로 했습니다. 숲 입구는 철망으로 막혀 있었지만 간신히 사람이 지나갈 정도 위구멍이 나 있었습니다. 친구 중 한 명이 제안했습니다. 안에 들어가 볼까? 모두가 주저했지만 결국 호기심에는 이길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flashlight 앱을 켜고 숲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조용한 숲일 뿐이었죠. 하지만 점점 더 깊이 들어가자 기묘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주변에서 바람 소리 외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친구들 모두 말없이 걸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선두에 있던 친구가 비명을 지르며 멈춰섰습니다. 저기 봐. 그 친구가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곳을 보았습니다. 숲 한가운데 나무 위에 이상한 형체가 걸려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새의 둥지나 쓰레기 같은 것으로 보였지만 flashlight를 비춰보니 사람 형체였습니다. 더 가까이 다가가 보니 마네킹이었습니다. 근데 그냥 마네킹이 아니었습니다. 마네킹의 얼굴은 인간의 얼굴처럼 색칠되어 있었고 몸 여기저기에는 빗자루와 걸레 같은 것이 붙어 있었습니다. 마치 이상한 의식을 치르기 위한 설치물 같았습니다. 우리는 겁에 질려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급하게 숲을 빠져나와 집으로 돌아오면서 아까 본 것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기로 서로 암묵적인 동의를 했습니다. 이후 며칠간 우리는 모두 그 일에 대해 침묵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고등학생이 되고 그 사건은 서서히 잊혀져 갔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인터넷에서 그 숲에 관한 이야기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에 따르면 같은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비슷한 일을 겪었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그 숲에서 밤에 이상한 의식을 하는 사람들을 목격했다고도 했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다시는 그곳에 발을 들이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아파트를 이사하게 되었고 그 숲과도 멀어졌지만 그때의 기억은 쉽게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가끔 그 이야기를 생각하면 등골이 서늘해집니다. 그 물건이 왜 거기 있었는지, 그 일의 진실은 무엇인지 지금도 가끔 궁금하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 확실한 것은 그 숲에 관한 소문이 아무 이유 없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혹시라도 같은 경험을 하게 된다면 제발 절대 숲 안에서 더 깊이 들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